안녕하세요, 여러분. 활기찬 아침은 성공적인 하루의 시작이죠. 오늘은 아침 루틴을 바꾸면 삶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놀라운 다섯 가지 이유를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생체 리듬 안정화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우리 몸의 시계가 정확하게 맞춰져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은 집중력 향상, 면역력 강화, 피로 감소로 이어집니다. 마치 스티브 잡스가 매일 아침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이라는 질문을 던지며 하루를 설계했던 것처럼 일정한 기상 시간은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신진대사 촉진입니다. 아침 운동은 우리 몸의 엔진을 깨우는 것과 같아요. 몸속 에너지 공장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할 수 있죠. 빌 게이츠처럼 러닝머신 위에서 경제 뉴스를 읽으며 건강과 지식을 동시에 챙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입니다. 편안한 아침 환경은 코르티솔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명상이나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어요. 앤드리 버만 교수처럼 매일 기상 시간을 기록하고 최적화된 루틴을 찾아보세요. 넷째, 뇌 기능 활성화입니다. 아침 햇볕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만들고 상쾌한 공기는 아드레날린을 분비시켜 긍정적인 에너지를 줍니다. 간단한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뇌를 깨워보세요. 다섯째, 생산성 향상입니다. 계획적인 아침 루틴은 하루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거죠. 뇌졸중 예방을 위해 알람이 울리자마자 벌떡 일어나는 대신 심호흡을 하고 천천히 일어나세요. 물 대신 커피를 마시는 습관도 혈관 건강에 좋지 않으니 미지근한 물을 먼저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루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십 분 스트레칭, 이십 분 독서, 삼십 분 운동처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자신에게 맞는 루틴을 찾고 꾸준히 실천해서 더욱 활기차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 이십 분 운동은 우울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